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는 편안하셨는지요? 창문 밖으로 불어오는 바람이 제법 쌀쌀하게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계절이 바뀌는 걸 몸이 먼저 안다고 하더니 무릎이 시큰거리고 어깨가 결리는 걸 보며 아, 나도 이제 정말 나이가 들었구나 싶어 서글퍼지지는 않으셨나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어쩌면 조금은 아프고 또 어쩌면 눈시울이 붉어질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시면 무겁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그래, 오늘부터라도 다르게 살아야지 하는 용기가 생기실 겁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요, 누가 무슨 말을 해도 허허 웃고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 지져라, 나는 간다 하는 배짱도 있었지요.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나이가 드니까 예전 같으면 웃고 넘겼을 농담 한마디가 가슴에 콕 박혀서 빠지지를 않습니다. 밥 먹다가 무심코 들은 며느리의 한숨 소리가 명절에 찾아온 아들의 아버지, 그 얘기 저번에도 하셨잖아요, 라는 핀잔이 밤새도록 천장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보다 깊은 한숨이 더 친구처럼 느껴지는 날들이 많아집니다. 젊은 시절 퇴근길에 마시던 소주 한 잔은 고단함을 씻어주는 명약이었지요. 캬, 시원하다. 그 소리 하나면 세상 부러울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술 한 잔이 위로가 되기는커녕 다음 날 아침이면 속이 쓰리고 몸이 정은망은 무거워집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신호를 보낼 때마다 마음은 덜컥 내려앉습니다. 걱정은 또 왜 이리 많은지요. 걱정해서 해결될 일이면 걱정이 없겠네라는 티베트 속담도 알지만 머리로는 아는데 가슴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자식 걱정, 건강 걱정, 노후 돈 걱정. 안 보려고 눈을 질끈 감아도 캄캄한 밤이 되면 그 걱정들이 도깨비처럼 더 크게 부풀어 올라 우리를 짓누릅니다. 말을 아끼면 중간은 간다고 해서 입을 닫았더니 어느새 주변 사람들과의 거리가 너무 멀어졌습니다. 서운한 게 있어도 내가 참지 뭐 하고 꾹꾹 눌러 담았더니 그게 화병이 되어 가슴을 치게 만듭니다. 참는 게 미덕인 줄 알았던 우리 세대, 결국 남은 건 답답한 속뿐인 것 같아 억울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서글픈 순간은 정말 먹고 싶은 맛있는 음식 앞에서 침만 꼴깍 삼키고 돌아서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가 시원찮아서, 소화가 안 돼서, 당뇨 때문에, 혈압 때문에, 아, 내가 정말 늙었구나 뼈저리게 느끼는 순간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늘 다음에, 나중에, 내일이라는 말을 달고 삽니다. 몸 좀 나아지면 여행 가야지. 살 좀 빠지면 저 옷 입어야지. 애들 좀 자리 잡으면 그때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 그런데 여러분, 냉정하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 내일이 정말 우리를 기다려주던가요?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그냥 흘려 듣지 마세요. 지금 우리가 망설이고 있는 이 순간이 나중에 눈 감을 때 가장 후회되는 순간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우리네 삶 속 깊숙이 들어와 있는 이야기를 풀어보려 합니다. 어쩌면 어머, 저거 내 얘기네 하며 무릎을 탁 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따뜻한 차 한 잔 옆에 두시고 천천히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자, 여기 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는 75세 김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김 선생님은 젊은 시절 호탕하기로 유명했던 분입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분위기 메이커였고 무슨 안 좋은 소리를 들어도 허허, 그럴 수도 있지 하며 대범하게 넘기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지난 추석 때였습니다. 오랜만에 아들 내외와 손주들이 모였지요. 기분이 좋아진 김 선생님은 옛날 이야기 보따리를 푸셨습니다. 젊었을 때 중동 건설 현장에 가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그때 모래바람이 얼마나 거세었는지, 가족들을 위해 어떻게 돈을 벌어왔는지 무용담을 늘어놓으셨죠. 한참 신이 나서 이야기하시는데 옆에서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던 아들이 무심코 툭 내뱉었습니다. 아유, 아버지, 그 얘기 벌써 100번도 더 들었어요. 레퍼토리 좀 바꾸세요. 순간 집안 공기가 찬물을 끼얹은 듯 싸해졌습니다. 며느리도 눈치를 보고 손주들도 조용해졌지요. 김 선생님은 멋쩍게 웃으며 그러냐? 내가 늙어서 했던 말을 또 했나 보구나 하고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날 밤 김 선생님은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녀석, 지겨울 만도 하지 하고 넘겼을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힌 겁니다. 내가 이제 자식들한테 지겨운 존재가 되었나. 내 인생의 가장 빛나던 순간들이 저 녀석에게는 그저 지겨운 잔소리일 뿐인가. 서러움이 파도처럼 밀려와 베개를 적셨다고 합니다. 말이란 게 참 무섭습니다. 늙으면 귀가 얇아지는 게 아니라 마음의 피부가 얇아지는 것 같습니다. 작은 스침에도 상처가 나고 피가 흐르니까요. 또 다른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이번엔 음식 이야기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박 여사님은 평생을 가족을 위해 요리하며 사셨습니다. 시장에서 제일 싱싱한 꽃게를 사다가 얼큰하게 꽃게탕을 끓여내는 게 낙이셨죠. 가족들이 땀을 뻘뻘 흘리며 맛있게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불렀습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맵고 짠 걸 드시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나이 들어서 실컷 먹어야지 하고 참으셨던 거죠. 어느 날 친구분들과 모임이 있어서 유명한 매운탕 집에 가셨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그토록 먹고 싶었던 빨갛고 얼큰한 매운탕이 보글보글 끓고 있었습니다. 냄새가 코를 찌르는데 입안에 침이 가득 고였지요. 국자를 들어 한 그릇 듬뿍 들였는데 순간 며칠 전 의사 선생님 말씀이 떠오르더랍니다. 어르신, 위벽이 많이 얇아지셔서 자극적인 거 드시면 큰일 납니다. 당분간 죽이나 맑은 국만 드세요. 결국 박 여사님은 그 맛있는 매운탕을 앞에 두고 맹물에 밥을 말아 드셔야 했습니다. 친구들이 아니, 왜 이걸 안 먹어? 라고 권하는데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더랍니다. 내가 젊어서 가족들 먹이느라 참고 돈 아끼느라 참았는데 이제 돈도 있고 시간도 있는데 몸이 안 받아주는구나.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박 여사님은 창밖을 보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셨다고 해요. 맛있는 음식 앞에서 침만 삼키다 끝나는 순간, 그게 바로 내가 늙었구나. 처절하게 느껴지는 순간이었던 겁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아끼다 똥 된다는 말이 딱 들어맞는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대구에 사시는 초에 어르신은 평생을 근검절약하며 사셨습니다. 자식들이 명절 때마다 사오는 좋은 옷, 비싼 영양제, 고급 양주, 다 아깝다고 쓰지를 않으셨어요. 이거 나중에 귀한 손님 오면 내놔야지. 이 옷은 칠순 잔치 때 입어야지. 이건 우리 손주 장가 갈 때 입어야지. 그렇게 장롱 깊숙이 모셔두기만 했습니다. 그러다 작년 겨울 최 어르신이 갑작스럽게 쓰러져 요양병원에 입원하게 되셨습니다. 자식들이 집을 정리하러 갔다가 장롱 문을 열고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을 했습니다. 왜냐고요? 장롱 속에는 한 번도 입지 않아 곰팡이가 핀 고급 코트, 유통기한이 3년이나 지나버린 비싼 영양제, 뚜껑도 따지 않은 채 증발해버린 양주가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그 물건들은 누구를 위해 거기 있었을까요? 정작 본인은 싸구려 내복에 다 낡은 점퍼만 입고 다니셨는데 그 좋은 것들은 결국 쓰레기 봉투에 담겨 버려졌습니다. 최 어르신이 병상에서 정신이 돌아오셨을 때 자식들이 물었습니다. 아버지, 왜 그거 안 쓰셨어요? 그러자 최 어르신이 힘없는 목소리로 말씀하셨대요. 내일 쓰려고, 더 좋은 날 오면 쓰려고 그랬지. 하지만 그 더 좋은 날은 끝내 오지 않았습니다. 내일 하자고 미루다 보면 정작 내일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걸 너무 늦게 깨달으신 거죠. 네 번째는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점잖게 늙어야 한다고 강박을 가집니다. 그래서 서운해도 말을 안 하고 보고 싶어도 연락을 참습니다. 내가 먼저 전화하면 주책인가? 바쁠 텐데 방해하면 안 되지. 강원도에 사시는 이 할머니는 젊은 시절 둘도 없는 단짝 친구와 사소한 오해로 말다툼을 했습니다. 자존심 때문에 먼저 연락하지 않았고 친구에게서도 연락이 없었지요. 마음 한구석에는 늘 그 친구가 있었습니다. 언젠가 만나서 오해 풀고 밥 한 끼 해야지. 설날 지나면 전화 한번 해볼까. 그렇게 미루기를 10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건너 건너 그 친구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소식은 친구의 부고였습니다. 지난달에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겁니다. 이 할머니는 장례식장에도 가지 못하고 방바닥을 치며 후회했습니다. 내가 뭐라고, 그 자존심이 뭐라고, 전화 한 통 하는 게 뭐가 그리 어렵다고. 말을 아끼다 보면 관계가 멀어지고 참다 보면 이렇게 평생 남을 후회만 남습니다. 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고 말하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
그게 진짜 어른의 용기인데 우리는 껍데기만 어른인 척 하느라 진짜 소중한 인연을 놓치고 맙니다. 마지막으로 잠 못 이루는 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밤이 무서운 분 계신가요? 낮에는 그나마 사람들 만나고 텔레비전 보고 하느라 잊고 지내는데 밤 10시, 11시가 넘어가고 온 집안이 조용해지면 온갖 생각들이 머릿속을 침범합니다. 인천의 정 선생님은 불면증이 20년째입니다. 자려고 누우면 30년 전에 사업 실패했던 기억, 10년 전에 아내에게 모진 말 했던 기억, 5년 전에 자식 결혼식에서 실수했던 기억들이 영화 필름처럼 돌아갑니다. 이미 다 지나간 일이고 되돌릴 수 없는 일이라는 걸 압니다. 머리로는 생각하지 말자, 잠이나 자자 하는데 심장은 쿵쾅거리고 식은땀이 납니다. 걱정은요, 흔들 의자와 같다고 합니다. 계속 흔들거리며 움직이지만 결코 앞으로 나아가지는 못하지요. 우리 어르신들의 밤이 괴로운 이유는 내일에 대한 기대보다 지나간 날에 대한 후회와 다가올 날에 대한 두려움이 더 크기 때문일 겁니다. 안 보려고 눈을 감아도 어둠 속에서 더 선명하게 보이는 그 걱정들 때문에 오늘도 수면제 반 아래 의지해 겨우 잠을 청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들려드린 이 이야기들 남의 이야기가 아니지요. 바로 저의 이야기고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웃고 넘기던 말들이 가슴을 찌르고 맛있는 것 앞에서 주저하고 좋은 물건 아끼다 똥 만들고 자존심 때문에 친구 잃고 걱정 때문에 밤을 새우는 우리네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슬퍼만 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 이야기들을 꺼낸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불쌍하다고 하소연하려는 게 아닙니다. 반대로, 그러니 이제는 다르게 살자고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오늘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 이 순간이 나중에 가장 아쉬운 날이 될 수 있다. 10년 뒤에 여러분이 지금의 여러분을 보면 뭐라고 할까요? 아이고, 그때가 참 젊었지. 그때 무릎이 조금이라도 덜 아플 때 여행 한 번 더 갈걸. 그때 친구한테 전화 한 통 더 할걸. 그때 그 옷 입어볼걸. 하고 후회하지 않을까요? 지금 냉장고를 여십시오. 가장 맛있는 반찬을 꺼내고 찬장 깊숙이 넣어둔 가장 비싼 접시를 꺼내세요. 깨질까봐 아끼던 그 접시에 음식을 담아 드세요. 여러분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장롱 문을 여십시오. 나중에 좋은 날 입으려던 그 옷 지금 입으세요.
오늘이 바로 그 좋은 날입니다. 동네 시장을 가더라도 그 옷을 입고 화사하게 나가세요. 거울을 보고 활짝 웃어보세요. 전화기를 드십시오. 쑥스러워서 자존심 상해서 연락 못했던 친구에게 혹은 자식에게 전화를 거세요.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 한마디가 끊어진 인연을 잇고 얼어붙은 마음을 녹입니다. 그리고 자식들이 무심코 던진 말에 상처받지 마세요. 그들은 우리의 젊은 날을 모릅니다. 우리가 얼마나 치열하게 살았는지, 얼마나 대단한 영웅이었는지 그들은 모릅니다. 그들이 몰라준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가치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를 토닥여 주세요. 김서방, 박여사, 참 고생 많았다. 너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하고 말입니다. 걱정이 밀려오는 밤에는 흔들 의자에서 내려오세요. 걱정한다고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차라리 따뜻한 우유 한 잔 데워 드시고 좋아하는 트로트 음악이라도 작게 틀어놓으세요. 될 대로 되라지 산 입에 거미줄 치겠나 하는 배짱을 다시 한번 꺼내보세요. 옛날에 우리 전쟁통에도 살아남았고 보릿고개도 넘긴 사람들 아닙니까? 그 깡다구 다 어디 갔습니까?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달력에 적힌 숫자가 늘어난다고 해서 우리의 행복까지 줄어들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쭈글쭈글한 손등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 치열하게 살아낸 훈장입니다. 내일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기에 우리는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가장 맛있는 것을 드시고, 오늘 가장 예쁜 옷을 입고, 오늘 가장 많이 웃으십시오. 여러분은 누군가의 자랑스러운 부모였고 든든한 배우자였으며 무엇보다 이 세상에 하나뿐인 귀한 존재입니다. 이제 남을 위한 삶, 미래를 위한 희생은 그만 내려놓으시고 오직 나를 위해, 오늘을 위해 사시길 바랍니다. 술 한 잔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몸을 트고 한숨 대신 콧노래를 부르며 산책을 나서는 여러분의 오늘을 응원합니다. 맛있는 음식 앞에서 망설이지 않고 한 입만 더 먹자 하는 용기를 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서 함께 마음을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붉게 타오르는 저녁 노을처럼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답고 평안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